바람핀 배우자를 자녀에게 부끄럽게 만들어서 복수하고 싶은 마음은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자녀에게 야, 네 아빠가 바람 피워서 엄마랑 이혼하는 거야 라고 폭로하면 배우자가 수치심을 느끼긴 하겠죠. 그런데 자녀가 느끼는 실망감과 증오심, 괴로움의 크기는 그보다 몇 배가 크다는 사실을 한 번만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제 이혼 조정 절차를 무려 네 시간에 걸쳐서 진행을 했습니다. 보통 조정은 두 시간 정도에 끝나기는 하는데요. 사연이 좀 있는 사건은 길어지기도 합니다. 이 사건은 고등학생인 자녀가 조정장에 오게 되면서 조정이 조금 더 길어졌고요. 남편의 외도로 이혼 소송이 시작됐고 그 사실을 알게 된 자녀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외도한 아버지와는 연락을 두절하고 지내게 됐죠. 그렇게 이 년 이상 자녀와 단절하고 지내면서 소송을 이어가니까 남편 측은 자녀가 너무 그립고 보고 싶어서 소위 말하는 면접교섭을 간절히 원한다고 판사님에게 호소했어요. 그래서 결국 자녀는 판사님의 권유로 엄마랑 같이 조정장까지 오게 되었는데요. 어렵게 법원에 나온 자녀는 이 년 만에 만난 아빠의 얼굴을 제대로 쳐다보지도 않고 울기만 했어요. 이제 바람핀 남편은 그동안 이혼 소송 중에 아내가 아이와 나의 만남을 방해한다라고 주장했었는데 막상 자녀를 만나니까 아이의 우울감과 좌절감이 너무 커서 마음을 열지 못하는 상태가 그대로 확인이 되었답니다. 남편은 막상 자신을 쳐다도 보지 않은 자녀를 두 눈으로 확인을 하니까 엉엉 울더라고요. 그 일련의 상황을 지켜보면서 대리인인 저도 아이의 곤란하고 힘든 마음이 깊이 느껴져서 눈물을 감출 수가 없었는데요. 아, 어른들의 잘못으로 정말 아무 죄 없는 자녀들이 극심한 고통을 받는구나. 저 상처를 어떻게 보듬어 주지? 이 힘든 법원이라는 자리까지 나오게 한 어른들이 정말 미안하다라는 등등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이가 한참을 아빠와의 대화를 거부하니까 판사님이 아이를 또 따로 불러서 긴 시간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아이의 상태를 확인한 다음에 판사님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뭐 제가 심리 전문가는 아니지만 아이는 심각한 우울증을 겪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심리 상담을 받게 하는 것이 먼저일 것 같고 아빠는 아이에게 당장 만나자고 닥달하기보다는 시간을 좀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이가 곧 시험이라고 하니까 시험 끝나고 몸과 마음의 여유가 생기면 아이 스스로 연락드리기로 하면 어떨까요? 라고 권했어요. 부모의 외도가 초래한 자녀의 상처를 확인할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더 극단적으로는 뭐 이런 일도 있었는데요. 한 이십 대 초반의 여성이 어머니의 외도 사실을 우연히 알게 됐고요. 그래서 어머니의 마음을 돌이키려고 그 사실을 아버지에게 알리게 됐죠. 그렇지만 바람이 난 어머니는 급기야 집을 나가버렸고 그 사실을 알고 속이 상한 딸은 어머니의 외도 증거들을 아버지에게 전달하고 아버지의 이혼 소송과 상간남 소송까지 도왔어요. 그 과정에서 딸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법원의 재판이 진행되면 어머니가 부끄러움을 느끼고 후회하면서 아버지에게 사과하고 집으로 돌아올 줄 알았는데 어머니는 이혼 소송에서 적반하장으로 혼인 파탄의 원인은 자신의 외도가 아니라 아빠한테 있다면서 뻔뻔하게 나왔죠.
이 과정을 모두 목격한 딸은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았고요. 그렇게 부모의 이혼 소송을 일 년여 만에 끝내고 소송이 끝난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끔찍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소송에 관여했던 딸이 우울증을 호소하다가 자신의 삶을 비관하고 극단적인 선택을 한 거였죠. 부모의 외도가 자녀에게 미치는 영향이 이렇게 어마어마합니다. 자녀가 사춘기여서 더 예민한 걸 수도 있고 원래 우울증상이 있었던 자녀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부모의 외도가 자녀에게 미치는 영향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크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로 인한 나쁜 결과도 우리가 감히 예상하지도 못한 것일 수 있고요. 그래서 저는 이혼 상담을 할 때 의뢰인에게 아무리 화가 나도 배우자의 외도 사실을 자녀에게 알리지는 않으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바람핀 배우자를 자녀에게 부끄럽게 만들어서 복수하고 싶은 마음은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자녀에게 야, 네 아빠가 바람 피워서 엄마랑 이혼하는 거야 라고 폭로하면 배우자가 수치심을 느끼긴 하겠죠. 그런데 자녀가 느끼는 실망감과 증오심, 괴로움의 크기는 그보다 몇 배가 크다는 사실을 한 번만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부모의 외도가 자녀에게 미치는 영향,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